남자들의 말 못할 고민, 전립선 건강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남성에게 특히 중요한 전립선 질환과 전립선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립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생식기관 중 하나로 남성 생식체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작은 노란색 또는 녹색의 선형 선제로체입니다. 위치는 남성의 회음부와 방광 사이에 있습니다. 전립선은 비뇨 생식기관에 관련된 주요 역할을 수행하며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립선의 기능. 첫 번째, 정자의 생성과 운반. 전립선은 정자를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자는 남성의 생식 능력의 핵심적인 세포로 전립선은 정자의 형성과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와 보호를 제공합니다. 또한 전립선이 생성하는 액체는 정자의 이동을 도와줍니다. 정자는 전립선에서 생성된 액체와 함께 남성의 난자로서 여성의 난자와 결합하여 임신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액체 분비. 전립선은 전립선액을 생성합니다. 이 액체는 정자의 생존과 운동 능력을 향상시켜 이동하는 데 도움을 주며 방광의 산성을 중화시켜 정자가 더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립선액은 정자를 둘러싸고 있는 액체로 정자의 이동을 돕고 생존기간을 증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남성 호르몬 조절. 전립선은 남성의 성장, 성적 기능 및 생식 기능에 영향을 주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재성징과 특성을 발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호르몬은 남성의 성장과 발달, 근육량 조절, 체지방 분배, 얼굴과 몸의 털이 자라나는 것과 같은 생리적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성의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전립선 관련 문제는 남성들이 직면할 수 있는 일반적인 건강 이슈 중 하나입니다. 전립선과 관련된 주요 질환들입니다. 첫 번째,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이 비정상적으로 커지는 상태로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이지만 때로는 비대증 증후군으로 인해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대증으로 인해 방광 기능에 영향을 주어 소변 조절이 어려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립선암. 전립선암은 전립선에서 발생하는 암으로 남성에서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을 수 있으며 진행되면 소변 문제, 성기능 저하, 골다공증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립선염. 전립선 염증으로 전립선 주변의 염증이나 감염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급성 또는 만성 전립선염이 있으며 배뇨장애, 요통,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립선 결석. 전립선에 돌이 생길 수 있는 상태로 전립선 분비물에 칼슘이 침전하여 결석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립선 축적증. 전립선의 혈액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상태로 급성 과잉 혈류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제를 제공하는 식품들입니다. 전립선에 좋은 여덟 가지 음식. 첫 번째, 토마토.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고 전립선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녹색 채소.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등의 녹색 채소에는 전립선 건강을 촉진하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세 번째, 물고기. 연어, 마른 고등어, 참치 등의 지방이 많은 물고기는 오메가삼 지방산을 제공하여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호두. 호두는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풍부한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이 전립선 건강을 지원합니다. 다섯 번째, 녹차. 녹차는 항산화제인 카테킨을 함유하고 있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빨간 과일류. 수박, 자몽, 베리류 등 빨간 과일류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일곱 번째, 양파와 마늘. 양파와 마늘은 유해한 물질 제거를 도와주는 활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파파야. 파파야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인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여 전립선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평형 있게 섭취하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도 전립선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 질환과 예방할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하루 남성분들의 건강을 위한 음식들을 챙겨 드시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생활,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